나는 이걸로 질문해야지.
우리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우리 이 찬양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어때? 어려워? 시끄러워요? 하나님한테 올려드리는 건데 시끄러우면 안 되는데.
아라가 그 음성을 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올려.
아라 음소거 제가 시켰어요.
어, 했어?
네, 왜냐면 해야지 소리가 들어가야 돼서. 네. 이 찬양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중간에 빨라질 수가 있어요. 녹음이 되는 부분이라서 이해해 주세요. 알겠죠? <laughs> 딱 한 번만. 녹음된 건데 압축된 거라가지고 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 너무 잘했어요. 우리 주엘이 너무 잘한다.
주일이 노래 잘해.
<gasps> 와,
나는 조금 노래 같은 거 잘해.
또 노래 잘해요? 이따 해봐요, 그러면.
진짜요? 그 이따 한번 시켜줄게요, 전사님이. 알겠죠? 자, 우리 이제 두 손을 모으고 우리 예배 자리로 들어가는 우리 찬양을 부르고 예배 드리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자, 우리 앞에 화면에 보이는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할 거예요. 오, 로나! 오, 우리 씩씩한 로운이 왔네. 멋있네. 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앞에 화면 보고 전도사님 따라서 천천히 고백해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와, 너무 잘했어요. 우리 예배를 위해서 원장님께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말씀 듣는 시간 가질게요. 원장님 기도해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오랜만에 우리 로운이 큰형님도 오고 로이 노아도 오고 세라도 오고 주엘이도 오고 많은 친구들이 와서 어, 현장 예배도 드리고 우리 아라와는 줌에서 만나서 함께 예배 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리 교회가 육십육 번째 생일을 맞은 날이래요. 어, 지금까지 우리 강변성결교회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때 주님의 능력으로 이끌어주셔서 좋은 말씀 전해주셔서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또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잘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날씨가 추워졌는데 감기 걸리지 않고 아프지 않도록 또 한 주간 또 우리 친구들 잘 지켜주세요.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허리 왜 아플까요? 오늘 전도사님이랑 나눌 말씀 주제는 뭘까요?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어요. 네, 우리 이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이 말씀은 요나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이에요. 아멘. 와. 오늘 말씀에는 뭐가 나올까요? 요나도 나오고 니느웨도 나와요.
니느웨가 뭔지 알아요? 니느웨가 어딘 줄 알아요? 니느웨는 왜 나올까? 니는, 니느웨는 죄가 아주 가득한 나라예요. 음. 어떤 죄가 가득하길래 하나님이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말씀하셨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 로이야 떠나볼까요? 떠나볼까? 어떤 말씀인지? 무슨 일이야?
좀 이따 예배 끝나고 보여줄게.
얘들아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어.
몰랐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 니느웨란, 니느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기에 이스라엘로 쳐들어온 장면이에요.
칼이랑 총을, 칼이랑
음. 그래서 이 니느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가지고 있는 금하고 보석하고 소하고 양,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들까지 다 빼앗아갔어요.
그럼 도둑 이스라엘이 가난하겠네.
그리고 이스라엘의 니네, 이스라엘 사람을 니느웨로 잡아가기도 했어요. 잡아가서 막 괴롭히고. 그러면 돼요, 안 돼요?
누가 도둑이 도둑이야.
도둑이지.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셨, 누구를 부르셨을까? 요나를 부르셨어요. 요나야, 요나야, 너는 니느웨로 가서 내 말을 전해주어라. 그들이 너무 죄를 많이 지었어. 꼭 내 말을 전해줘. 라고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생각했어요. 뭐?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나는 싫어. 니느웨 사람들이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얼마나 괴롭히고 얼마나 못살게 하는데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니느웨 가서 전해주면 하나님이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해 주실 것 같아서 나는 니느웨 가기 싫어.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를 갔을까요? 여기 보이는 다시스로 갔을까요?
다시 쓰요.
음, 다시스로 갔어요. 그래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어요.
요나가 탄 배에 큰 바람을 하나님께서 보내셨어요. 성난 파도가 이 배를 집어삼키려고 했어요. 무서워요. 바다에 빠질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겁에 질렸어. 바다에 빠질까 봐서. 우리 왜 이렇게 폭풍을 만나게 되고 우리가 바다에 빠질 위기에, 위기에 처했는지 우리 제비를 뽑아서 누구 때문에 그런 건지
진짜만.
우리 한번 제비를 뽑아볼까요? 제비 뽑기를 했어. 그런데 누가 뽑혔을까? 누구 때문에 이렇게 폭풍을 만나고
하나님.
하나님이 누구 때문에 그랬을까?
요나!
맞아, 요나 때문에. 요나 때문에 그랬던
우리가 너무 큰데요. 요나가 배 타라고 해서.
거야. 어, 요나가 여기서 어디 있게?
가운데!
오. 그래서 요나가 말했어요.
창을 뜨고
그럼 저를 바다에 던져주세요. 그래야 바다가 다시 잠잠해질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요나를 바다에 던졌어요. 그때 여기 엄청난 큰 물고기 보여요? 안 보여요?
뭐요?
보이지? 이 큰 물고기가 요나를 어떻게 했을까?
먹었어요.
삼켰어.
거기아니?
요나는 물고기 속에서 너무 무서우니까 하나님한테 하루, 이틀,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한테 기도했어요.
오마이갓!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셨을까요? 안 들어주셨을까요?
어, 보여줬어.
그래서 요나 어떻게 됐을까?
나왔어.
나왔어? 나왔을까? 루이야 나왔을까? 요나 죽었을까? 아니면 나왔을까?
죽었을 수도.
죽었을 수도 있어. 하나만 골라야 돼. 시작.
나는 살았어요.
살았어?
난 죽었어요.
넌 죽었어? 자, 요나가 하나님께서 요나를 물고기가 뱉게 하셨어요. 음.
맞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다시 니느웨로 가서 내가 아까 했던 말을 전해라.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했을까? 안 전한다고 했을까?
살았어요.
음, 전하러 갔어. 이제는 어디로 갈까?
미로에.
니느웨로 가지. 요나가
저 머리에 물.
니느웨로 갔어.
니느웨 사람들한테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이제 무너질 거예요. 요나는 이렇게 성을 돌아다니면서 큰 소리로 사람들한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저희들이 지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내 수박.
라고 기도했어요. 그러자 니느웨 왕이 온 나라 백성들한테 말했어요. 너희는 이제부터 먹지도 말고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회개해.
안 먹으면 죽으잖아요. 뼈에서 죽는데.
음. 하나님께 기도하고 니느웨 사람들은 용서를 구했을까요? 니느웨 사람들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을까? 아니면은 안 구했을까?
됐어요.
구했어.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이 아까 이스라엘 사람들 어떻게 했어? 니느웨 사람들이 아까 이스라엘 사람들 어떻게 했지? 괴롭혔지.
네.
뭐뭐 뺐지? 뭐뭐 빼앗았지 막? 금도 뺏고 먹을 것도 뺏고 괴롭히고 그랬지. 근데 하나님이 이 니느웨 사람들 용서해 주셨을까요? 안 용서해 주셨을까요?
이렇게
네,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요나를 니느웨로 보냈던 거야. 이렇게 하나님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또 때로는 이렇게 나쁜 사람들도 회개하고 용서하면은, 아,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도 그러면 하나님한테 잘못한 거 있으면 용서를 해야 될까요? 용서를 구해야 될까요? 잘못했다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해야 될까요? 아니면 안 해야 될까요? 네, 해야 돼요. 그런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알겠지? 노아도 로이 형한테 로이 형이 괴롭혀도 괜찮아 하고 말할 수 있는 노아가 되길 바래. 알겠지? <laughs> 그런 넓은 마음을 가지는 우리 유아교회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알겠죠? 말씀 마칠까요? 아니면 더 할까요? 더 할까요? 아니면 더, 말씀 끝날까?
아, 말씀 끝나.
말씀 끝났어요. 네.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자, 기도손, 기도손 하면은 말씀 끝날 거 아니면 더 할 거야. 그 사람 완전 길게 할 거야. 기도손 하면은, 기도손하고 눈 감는 사람 있으면 전사님 여기서 끝날 거고 아니면 더 길게 할 거야. 자, 보자.
어떻게? 잠깐만.
노이 눈 안 감았는데 됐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하신 말씀에 대해서 배웠어요. 하나님께서는 죄가 많은 니느웨 사람들이었지만 그래도 그들을 사랑하셔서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셨어요. 그리고 니느웨 사람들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자 그들을 용서해 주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 유아교회 친구들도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모두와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감사한 마음 모아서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에요. 헌금을 준비해주세요. 네, 헌금 찬양 부탁드릴게요.
장난감 될 거예요.
튼튼한 몸 주신 하나님
야, 왜 너 한 칸은 아니야?
두 손 모아
선생님, 쟤네 둘 합쳐놨어요.
같이 옵니다. 이 헌금과 받아주시고 하늘 나라 햇빛이
그거 이천이십.
되게 하세요. 아멘. 수고했어요. 고마워요.
위로 당기면 열려. 야, 너 이거 저기.
기도하겠습니다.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어, 우리를 사랑하시고 늘 우리 곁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어, 주님의 감사함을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느끼고 있습니다. 이, 시, 이 시간 우리가 감사한 마음을 모아서 주님 앞에 예물로 드렸습니다. 어, 예물을 드리는 우리 유아교회 어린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날로 날로 주님께 더 감사하는 일들이 많아지는 우리 유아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또한 드려지는 예물도 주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게 사용되어지길 원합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우리 유아교회 친구들 집에 돌아갈 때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한 주간의 건강도 건강할 수 있도록 지켜주셔서 어, 지켜주시고 한 주간도 오늘 배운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유아교회 친구들이 되길 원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앞에 화면을 보고 찬양으로 주기도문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수고했어요, 여러분. 박수.
가서 아라한테 인사하고 와봐.
우리 아라한테 인사할까? 로이 노아야? 아라야, 다음 주에 보자. 안녕. 아라야, 안녕.
아라 안녕.